속보입니다. 최근 중범죄자들이 연달아 사망하는 이상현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 현상은 전 세계적으로 발생 중이며 경찰과 정부는 아직 이렇다 할 공식 입장을 내지 않고 있어 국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원인 모를 심장마비로 인한 사망, 모두 중범죄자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신이라도 있는 걸까요? 어떤 존재가 악인을 심판 중이라는 음모론이 나오고 있는데 진짜라면 무섭겠네요. 이 노트는 진짜였다. 범죄자의 이름을 적었는데 노트에 적힌 대로 사십 초 후 심장마비로 사망. 처음엔 죄책감 때문에 잠이 오지 않았다. 내가 사람을 죽였어. 난 살인자야. 내가 무슨 권리로 그들의 목숨을 빼앗은 거지. 신조차도 이렇게 죽이진 않을 텐데. 하지만 노트를 사용할수록, 범죄자들이 죽을수록 내가 원하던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묘한 성취감에 죄책감은 점점 사라졌다. 이 노트만 있으면 모두가 올바르게 사는 이상 세계를 만들 수 있어.
마음에 들어? 안녕.
사신, 뭐하냐?
응?
너 빨리 보려고 범죄자 수십 명이나 죽였는데 일주일이나 지나서 와?
아, 미안. 이 새끼 뭐지?
괜찮아. 사정이 있었겠지. 사신이라 무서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귀여운걸?
귀여워? 보통 인간들은 날 보면 미쳐버리던데.
보고 싶어 미칠 지경이었지.
오.
영상 루즈해지니까 빨리 끝내자. 난 이 노트를 이용해 세상을 바꿔볼 참이다. 죽어 마땅한 중범죄자들의 이름만 적었어. 네 생각은 어때, 류크?
뭐 난 상관없어. 신이라도 될 참이냐.
아니, 필요 없어.
<laughs> 뭐 어쩌자는 건지 얘기나 들어보자.
난 그냥 세상이 정의롭고 올바랐으면 하는 마음이야. 나쁜 사람들이 죽으면 사람들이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지 않겠어? 그거면 충분해.
아, 생각보다 더 미친놈이었잖아.
일주일 동안 파악된 것만 쉰두 명, 모두 심장마비입니다. 모두 우리가 쫓던 흉악범, 아니면 이미 수감 중인 중범죄자들이었죠. 경감님, 왜 이리 늦으셨어요? 회의 벌써 시작했는데. 근거였다. 아, 그러셨군요. 회의에 집중해라.
설마 미국 에프비아이나 씨아이에이가 연관된 건 아니겠죠? 이 정도의 현상은 대조직이 아니라면 설명할 길이...
지금 우리 미합 중국을 모욕하는 거요! 그 발언 공식적으로 사과하시오!
까놓고 말해서 그거 아니면 설명이 안 됩니다. 그럼 진짜 신이라도 강림해서 죄인을 심판한다는 거요?
안 그래도 엘에게 수사를 의뢰했소이다.
엘? 그게 뭐죠? 몰라.
엘은 이미 이 사건 수사를 착수했습니다.
와, 와타리.
디스코드 연결할 테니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와타리? 일본인인가요? 듣기로는 엘과 접촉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는군. 모르신다면서요? 그냥 넘어가.
안녕하십니까, 엘입니다. 제가 수사한 결과 이 사건은 신의 천벌도 기밀단체의 사회실험도 아닙니다. 명백히 일본에서 시작된 살인사건입니다.
뭐, 뭐라고? 왜 일본이?
아무튼 수사본부는 일본에 두고 싶습니다. 이유는 나중에 설명드릴 테니.
협조 부탁드립니다. 류크, 이것 좀 봐봐. 음? 벌써 사람들이 눈치채기 시작했어. 악인을 심판하는 정의로운 자, 키라라는 존재를 말이야. 관심을 받고 싶진 않았는데 역시 어쩔 수 없나. 긴급 속보입니다. 어, 떠나?
뭔데?
어제 북한 지도자 이름을 적었거든.
오.
인터폴에서 전 세계 동시 라이브 방송이 있겠습니다.
인터폴?
전 세계 경찰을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사람, 린드 엘 테일러, 통칭 엘입니다.
계속되는 범죄자를 노린 연속살인, 절대로 용서할 수 없는 사상 최대의 흉악범죄입니다. 이제 안심하십시오. 제가 키라라고 불리는 이 범죄자를 반드시 잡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널 반드시 잡겠다는데.
어떻게 잡을 건데? 상식을 뛰어넘는 데스노트가 내 손에 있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키라, 네가 어떤 생각으로 이딴 짓거리를 하는지 대충은 알겠다. 하지만 네가 하고 있는 짓은 악이다. 내가 악이라고?
난 정의야! 이 썩어 빠진 세상을 옳게 바꾸려는 사람이라고! 너희 윗대가리들을 뒷짐만 지고 법을 지키라며 위선 떨고 세상을 바꿀 생각조차 안 하잖아! 난 너희들과 달라. 올바른 세상을 방해하는 자! 너야말로 악이야!
<laughs> 넌 너무 멍청해. 이딴 게 세계 경찰의 최고 권력? 조금 재밌어지려나 했는데 잘 가라. 너 잠깐만. 뭐지 이 쎄함은? 너무 쉽잖아. 세계 경찰을 부릴 정도의 남자라면 이딴 라이브 방송에 쉽게 모습을 드러낼까? 나라면 대역이나 목소리로만.
그래, 이건 함정이야. 날 시험하는 함정!
키라를 의식한다면 얼굴을 깔 리가 없지. 얼굴을 왜 까? 그럴 필요가 없잖아. 그리고 너무 흥분했었어. 나한테 싫은 소리 했다고 바로 죽이려 했다니. 아직 멀었군. 엘, 난 널 죽이지 않겠다. 네가 진짜든 가짜든.
뭐야? 왜 아무 말이 없지? 키라한테 죽는 거 아니야?
야, 도발 좀 더 해봐. 하는 거 봐서 네 사형을 제거할 수도 있어.
키, 키라, 널 낳은 부모님이 불쌍하구나. 너 같은 악마를 키우다니, 이, 이 나쁜 놈아.
뭐야, 갑자기 선 넘네.
모욕은 좀.
<laughs> 병신, 당황했어. 계속 지껄여봐. 절대로 안 죽여줄 테니까. <laughs>
와타리.
네.
방송 중단하세요.
알겠습니다. 키, 키라, 아무튼 널 꼭 잡아서 사형대로 보내주마. 이상 방송 마치겠습니다.
조졌네 이거. 와타리.
네.
린델 테일러, 당장 사형 집행하세요. 죄가 없는 사람은 죽이지 않겠다. 엘, 너도 마찬가지. 하지만 날 계속 방해한다면 네 놈을 범죄자로 만들어서 정당하게 죽여주마.
<laughs> 이거 이거 저번 나이트보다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자나?